안녕하세요. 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그동안 몸이 좀 아파서 어, 좀 많이 쉬었습니다. 예. 오늘은 어, 딴 거보다도 어, 활에 궁대를 감는 법, 그것을 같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. 어, 뭐 여러 방법이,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조금씩 다른 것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아, 요렇게도 하는구나 하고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편의상 계량봉을 들고 왔습니다. 자, 궁대를 처음에 감을 때 아, 이름이 보이는 쪽이 있고 자기 유단, 단이 있는 쪽이 있는데요. 감을 때는 소속과 이름이 보이는 쪽으로 어, 감아야 합니다. 말이 좀 애매하네요. 자, 이 현과 활대라고 할게요. 이 활대와 현 사이에 어, 자기 소속과 이름이 보이게 넣으시고요. 이렇게 딱 걸으세요. 요런 느낌으로요. 딱 걸어 놓으세요. 그럼 이렇게 되겠죠. 자, 위치는 완전히 위쪽이 아니고 완전히 아래쪽도 아닌 요 정도 경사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 정도에 딱 놓으시고요. 여기서부터 감고 나갈 겁니다. 그리고 이 빨간 부분, 빨간색 부분이 너무 내려와도 안 되고요. 너무 많이 올라와도 좀 곤란합니다. 자, 적당한 것은 거의 여기 끝부분이 활대 밑에, 밑에 딱 오도록 이 정도에 위치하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. 그리고 자, 보여드리면 이렇게 걸고 나면 요 뒷면을 이름, 요 빨간 부분 전체를 다 밑에 받쳐서 같이 넘어올 수 있도록 요렇게 돌릴 겁니다. 돌리는데 포인트는 이 궁대에서 여기가 지금 접히고 있죠. 이게 접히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게 접히지 않으면 당겼을 때 같이 다 끌려오게 돼요. 끌려오지 않고 버티려면 얘가 접히게끔 하셔야 됩니다. 길이 조절을 그렇게 하시라는 거죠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약간 접히게 해서 이렇게 넘어오고요. 보여드린다고 지금 일부러 빙빙 돌리고 있습니다. 활을. 이렇게 좀 넘어오고 요 놈은 줌통을, 줌통을 딱 감싸주세요. 이게 윗장이니까 줌통의 윗부분을 감싸지 마시고 줌통의 아랫부분까지 오셔가지고 여기서 아랫부분을 한 바퀴 안아주세요. 궁대가 줌통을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안고 나가세요.
그렇게 하면 줌통이 중간 기점이 됩니다. 이렇게요. 묶는 것은 아니고 그냥 한 바퀴 돌았습니다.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현을 요렇게 다시 산맥으로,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산맥, 요렇게 산맥이 되겠죠. 요렇게 요 방향으로 와서 이 부분을 한번 감아줍니다. 한 바퀴 돌았죠. 그 다음에 같은 부분을 한 번 더 오세요. 한 번 더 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입니다. 대부분 여기서 많이 막히세요. 자, 놓고 보면 이런 겁니다. 지금 기존에 요 넘어왔던 얘를 건드리지 않고요. 여기 여백 부분에 요 놈을 넣어서 얘를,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잘 보이나요? 돌아서 매듭을 지을 거예요. 결국은 요렇게 될 거예요. 네, 요렇게 될 겁니다. 다시. 자, 얘가 놀고 있는데요. 얘가 이쪽으로 넘어와서 얘를 감싸가지고 요 현을 기준으로 한 바퀴 돌려서 매듭을 짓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기존의 거하고는 상관이 없죠. 그렇게 하는데 핵심은 헐렁하게 하시면 안 되고 얘를 한 바퀴 딱 돌았을 때 바짝 당겨 주셔야 돼요. 바짝. 바짝 당겨주면 아래쪽에 이 세모꼴하고 딱 맞붙게 되겠죠? 그 상태에서 지 몸체와 한 바퀴를 감아서 매듭을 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래야 단단하게 잡히고 많이 움직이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겠죠. 적당히 나비 매듭이 됐고요. 그러면 이렇게 메어진 겁니다. 이게 한두 번 해보면 금방 하세요. 핵심은 이쪽이 매듭 짓는 법입니다. 예. 그리고 여기에 접혀서 들어와야 끌려오지 않는다라는 거. 안 접히갖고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분명히 끌려옵니다. 조금 뭐 여러 가지 여기 매는 법, 여기 마지막 매, 마무리에서 어, 사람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제가 해보니까 제가 이해하기에는 얘가 가장 쉬웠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보궁 없이 집에서 그 각궁을 다 올려가지고 갈 때, 예, 요렇게 매갖고 가면 조금 안심이 되죠. 보궁이 풀릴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요렇게 눌러서 균형을 맞추시고 딱 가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